나이스. 한 대만 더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강화로 잡은 거죠. 촉수 강화시켜서 피, 피 많이 달았을 때 이거 먹고 와드, 와드 있으니까 일부러 싸움 거세요. 잡았죠.
퍼스트 블러드.
이게 와드가 돼 있으니까 일부러 싸움을 걸어서 이제 못 보게 해야죠. 안 와도 잡을 수 있었는데 와가지고 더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죠. 여기다 텔 탔네. 피 좀 깎아놓고 갈게요. 또 잡았죠. 이러면 와드가 돼 있긴 한데 까비. <clears throat> 처음에 이를 끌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예측으로 끈 거라서 시야 없는 곳에서 라인 좀 안 좋아서 이거 좀 도와달라고 하고 또 잡았다. 아씨, 나만 당했네. 이제 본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 이게 라인이 좀 너무 딥해가지고 위험했는데 이제 봐주시면 될 듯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도 삼 대 일인데 하나 데리고 갔네. 삼 대 이인데. 이 스킬 배우고 이게 탑을 솔직히 안 봐줘도 되긴 했는데 봐주면 고맙죠. 안 봐주는 것보다는 훨씬 안전하게 할 수가 있어서. 이제, 이제 이거, 이거 라인 당길게요. 그레이브즈가 탑으로 올 수도 있고 또 이제 씨에스도 더 안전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보, 지금 벌써 반피 이상 깎여가지고 여기서 더 깎이면은 이제 이즈랑 브랜드가 돌아다니면 더 힘들어져서 잭스 잘하면 까다롭죠. 잭스가 진짜 진짜 좀 잘하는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티어 올리기 좋은 챔프라서.
네, 알겠습니다. 뭐 무슨 댓글 남기셨는지 모르겠는데 확인하고 제가 답 남겨드릴게요. 까비. 아, 씨에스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짜증나. 일단 정글러가 되게 잘해서 이번 판은 좀 좋네요. 정글러 잘하면. 정글러 잘하면 확실히 이기기 쉬워져서. 니달리 잘하네요. <laughs> 사실 고백할 게 있는데 음주롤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 시간에 킨 거는 은주롤 확률이 구십 퍼센트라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까비. 음주롤인데 더 잘해야죠. 뭐 소주 먹은 거 아니니까. 와, 근데 다이아 일 승급전을 술 먹고 하다니. 나란 남자 정말 쓰-, 쓰레기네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대포 먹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근데 이거 갑자기 갑분싸잖아. 보. 죽을 것 같은데. 지금 뭐, 아, 예, 큰일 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아, 까비. 제가 다이아 한 이에서 다이아 오까지 진짜 한순간에 확 떨어졌었는데 게임 안 해가지고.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, 너무, 너무 <laughs> 야무지게, 야무지게 드시는데? 이거 뭐, 아, 이거 안 되겠구나. 왜 좀 씨에스 욕심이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닌데 불클이 나와야 돼서. <laughs> 큰일 났네. 안 나오는데 이거 다 먹어도.
아, 이 백 원. <laughs> 야, 근데 궁이 있어서 할만하거든요? 이거 근데 이게 니달리도 봇을 빨리 봐줘야 포블 안 뺏겨서. 잡았다. 아, 이거 죽을 수도 있거든요? 안 죽을 수도 있고. 아, 안 죽는다. 씨, 까비. 이 스킬이 삼 렙이야. 그때 팔 렙이어서 제가 좀 아쉽네. 그부 여기 있다. W 막히면 촉수 강타 안 돼요. 그래서 웬만하면 W 끝나고 쓰는 게 제일 좋아요. 그, 그, 반격이라고 해야 되나? 자, 일단은 맵 잘 볼게요. 이것도 위험해서. 일단 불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잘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, 저 봇도 삼 대 이로 하, 이렇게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적 더블 킬.
지금 제가 잘 커가지고 궁 없어서 빠진다, 씨. 아! 궁 이제 온이거든요? 나이스. 한 대만 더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궁 강화로 잡은 거죠. 촉수 강화시켜서. 촉수 강화시키면 아무래도 상대가 이게 선이 안 보여요. 공격하는 선이. 공격하는 선도 안 보이고.
빡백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구독 감사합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자, 이게 그래도 저희 팀원들이 이거 봇이 이게 조금 남았는데 잘 버텨주고 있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까부터 저 조금 남았었는데. 어, 그리고 또 <laughs> 시간 남으신 분들은 어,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릴게요. 좋아요가 세 개 있다는데 일단 세 분 감사합니다. 좋아요 해주신. 자, 일단 포블 먹었고, 이거 니달리 또 여기 있거든요. 잡았다. 이거 슬로우 걸리고 나이스. 니달리가 골렘 있는 거 알고 제가 안 빠졌죠. 원래 같으면 궁이 없어서 빠졌어야 됐는데 니달리가 골렘 먹고 있는 거 봐가지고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라인 또 박혀 들어가고 좀 돌아다닐게요. 이제 시야도 같이 도와주면서 돌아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어 와드 들고 다니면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이거 궁 있는데 근데 일단 저거 자, 죽었고 얘 죽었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즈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까비. 잘 피했다 이거. 나이스. 도벽 제일 좋아요 일라오이한테. 별로라고. 근데 누군가에겐 별로일 수도 있고, 근데 일반적으로는 제일 좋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방금은 텔 좋았죠. 가장 무난하니까. 자, 이제 이것까지만 밀고 빠지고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는 이거 블라디가 탑 갔으니까 이거 한 웨이브 더 민 다음 빠질게요. 스테락 나와서 이제. 나이스. 잭스가 그래도 못 컸어도 <laughs> 확실히 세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커도 잭스 세서. 일단은 텔이 없으니까. 다이아 탈론 많아요. 탈론 잘하는 분들 되게 좋아요. 잡았다. 자, 이거 억제기까지 밀죠. 억제기 밀고 싸우네. 핑이 좀 엇갈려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쫓아가. 오케이, nice. Ping, ping이 너무 엇갈리는데? 어떤 애들은 싸우자고 하고 어떤 애들은 지금 억제기 밀자고 해서. 아트록스 힘들어요. 궁이 없는데? 궁 없어도 템차가 지금 많이 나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까비. 지금 제가 약까지 다 먹어가지고 느려서 시간의 공 물약이라서 추노 할만 했는데 헤르메스 갈게요. 저 에이피 많아서. 아, 빵주님 제 영상 보고 플레이 찍었나요? 다행이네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니까. 앞으로도 좀 요즘은 좀, 좀 어떻게 보면 설명이 많이 부족한데 영상에서 좀 다음 주부터는, 아니 당장 주말부터는 좀 설명이 많은 영상도 올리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죽어주면 안 되는데. 나이스, 다행이다. 저 일단 이거 막을게요. 텔 이십 초. 자, 아까랑 다르죠? 이번엔 궁이 있어서. 까비. 텔도 잘 봐야 되죠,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얘네가 아까 이것만 밀고 빠졌어야 됐는데 팀원들이. 일단은 이 웨이브 먹으면 삼 렙 차 나고 무조건 지금은 바론에서 승부 봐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 바론에 제어ward 하나 해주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단은 잭스도 텔 끊어서 텔 끊었고. 아, 이 마우스 왜 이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뭐야, 풀. 아씨. 아씨. 까비. 죄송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어야 됐는데. 이거 오 대오 하죠. 그러니까 바론 싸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근데 스틸 당하면은 좀 게임이 길어, 길어져서 스틸만 안 당하면 되는데. 블라디 텔, 텔 아니, 텔 없는데? 일단 에코도 보시긴 한데 좀 힘드나? 제발 스틸만 당하지 말자. 당할 수도 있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일단 빠질게요. 죽, 죽으려나? 니달리 죽겠다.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번에 승급하면 좋겠다. 이게 그 도벽이 이 돈 이거 버는 것보다 이 중간중간 나오는 영약들이 너무 좋은 거라서 막 중간에 이제 뭐 가끔씩 빨강 영약, 파랑 영약 아니면 이제 강철의 영약 이런 거 나오는 게 그런 게 좋은 거지. 또 돈 이백 원, 삼백 원 나오는 것도 좋은데 저는 영약이 좀 더 크다고 봐요. 이게 뭐 음, 영약이 뭐 총 네 개 정도 있는데 오라클 빼고. 자, 란두인 사오구와 합류할게요. 이럴 때 바로 먹었을 때 잘리면 안 되니까.
전장의 화신.
맞죠? 버스도 잘해야 받죠. 잘 못해서 버스 반, 못 받고 지는 사람들은 올라가기 힘들죠. 그러기 위해서 제일 우선적으로 되는 거는 안 싸우는 거죠. 이제
제압되었습니다.
버스를 받으려면 최소한 싸우지 않아야 돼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니달리가 이거 먹고 있기는 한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브가 일단 <laughs> 특공대에 됐거든요, 저거. 끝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끝났다. 오, 승급? 승급? 첫 판만에 다이아의 승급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얼마만에 다이아 일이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니달, 이렐리아 뭐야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거 같이 맞겠다. <laughs> 아씨. 그냥 다섯 명 가죠? 그럼 되네. 어차피 쌍둥이도 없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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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불, 잭스 무조건 와야 되거든요.
오케이, 됐다. 끝났다. <laughs> 아, 이게 이제 보니까 억제기 쌍둥이 없는데 멍청했네 내가. 나이스. 헤르메스 가고 갱 오면 뚜까 패면 되지 않나? 그렇, 그렇기도 하죠. 어, 승급. 아, 얼마만에 다이아의 승급이냐. 일단 니달리가 제일 잘했으니까. 아, <laughs> 진짜 마스터 가자. 레벨업까지 했네. 승급에 레벨업에 격겸사잖아. 나이스. 오케이, 다이아 일. 노래 들어야지.